네, 저희가 이 SNS 쇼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거와는 정말 다른 시장들, 다른 기술들이 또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또 그 다음 주제는 우리가 어떤 글로벌 마켓, 또 어떤 산업의 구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Global Outlook 2024라는 주제로 저희 TEKTON 투자자문의 남동준 대표가 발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TEKTON 투자자문의 남동준입니다. 네, 한 달 만에 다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12월 달에 2024년 outlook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시야를 좁혀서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1월부터 일어나고 있는 어떤 장세 특징과 연관시켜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첫 번째 페이지에 보듯이 사실 2024년 1월부터 아니 2023년도도 복잡했지만 2024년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환경에 저희들이 노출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혼란스럽고 환경이 복잡하게 얽힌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구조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계속 어떤 이 심지를 꼭 쥐고 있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데 대한 어떤 꼭 홀딩하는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없으면 올해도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사실 어떤 우리가 굉장히 2022년부터 무서워하고 불편했던 금리 부분은 지난해 11월 초부터 시작해서 12월 정도의 흐름으로 어떻게 보면 안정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한 1987년도부터 시작된 어떤 미국 10년물 장기금리의 어떤 그 그래프인데요. 사실 20년, 30년 동안 한 3%에서 6% 사이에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정상화 단계라고 할 때, 우리 최근에 어떤 움직임은 이 3%에서 6% 사이로 안정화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12월 정도에 이런 금리 안정화가 와서 다시 평상시대로의 어떤 금리 수준으로 왔다. 더 이상 7%, 8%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까 바로 시장이 12월 달부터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2022년도부터 시작된 어떤 기업 이익들의 훼손이 2023년도에 한 번 더 깔아앉았다가 2024년도에는 전부 다 이렇게 그래프에서 보듯이 전반적으로 다 기저효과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머징 마켓에서 굉장히 큰 기저로 기업 실적들이 큰 폭으로 개선되는 모습도 보이지만 여전히 미국의 성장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미국의 성장이 한 11.4%까지 되니까 여느 신흥국보다 더 높은 어떤 기업 실적 개선을 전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최근 한국 시장이 좀 불편해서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실제 펀더멘탈 상으로 미국에 있는 기업, 미국에 있는 어떤 경제적인 상황들은 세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좀 다른 환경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상식적인 얘기지만 금리 인상이 종료된 거로 파악이 된다고 하면 사실 스톡, 그러니까 주식 시장이 가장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런 그래프를 보여드린 겁니다. 지금 저희가 이게 팩트 1, 2, 3 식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하고 그 안에서 인사이트를 한번 찾아보는 식으로 이렇게 PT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금리가 안정화되면서 주식시장의 기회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 다만 우리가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도 한국 시장에서 워낙 오래 있다 보니까 한국 시장을 보는 시간이 전체 글로벌 주식시장 보는 시간에 비해서 보는 거에 한 2분의 1 정도 차지합니다, 아직까지. 하지만 이게 사실 정확한 배분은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MSCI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실 미국 시장이 제일 큰 시장이고 우리나라 시장은 몇 프로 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글로벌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 모니터링 하는 시간도 좀 달라야 되는데 여전히 아직도 저는 한국 시장이 조금 더 이렇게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계이긴 하죠. 제가 이 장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그런 시각을 갖고 있는 가운데 한 20년 가까이 되는 세월 속에서 굉장히 희한한 또 상황들이 벌어졌다. 첫 2000년 초반에 신흥국 시장의 어떤 그 전체 글로벌 시장에서의 어떤 비중 자체가 굉장히 낮았을 때로 돌아갑니다. 2011년도까지는 emerging market 시장이 굉장히 높은 어떤 지수 상대 강도를 가졌는데 최근에는 아니죠. 2011년부터 시작해서 15년, 16년, 2020년 들어오면서 emerging market의 신흥국 시장의 지수가 어떻게 보면 선진국 시장 대비한 강도가 너무너무 낮아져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볼 수 있듯이 미국 시장의 역할이 가장 크죠. 20년 전에 비해서 미국 시장이 글로벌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 60%까지 육박을 하게 됩니다.
이 60% 차지하는 가장 근원적인 원인은 우리가 잘 아는 빅 테크이면 빅 테크, 아니면 뭐 Magnificent Fifth, 연도별로 미국 시장의 상위 7개 기업들의 시가총액들이 전체 다우 나스닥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시장인데 이 시장이 2000년 초 우리가 인터넷 닷컴 버블 시절까지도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현상들이 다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반대편에 있는 중국이 이제 변곡점을 맞고 있죠. 과거에 전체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 미국의 GDP 대비 한 80%까지 올라왔다가 한 2020년부터 중국 시장, 중국의 어떤 펀더멘탈이라고 할 수 있는 GDP growth가 좀 깔아앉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미국의 GDP 대비 중국의 GDP 비중이 이렇게 변곡점을 2021년도부터 맞게 됩니다. 이게 지금 신흥국 시장이 좀 깔아앉아 보이고 선진국 시장이 올라와 있는 어떤 그래프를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근데 꼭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만의 문제는 아닌 것이 오늘 주제입니다. 미국, 중국의 어떤 여러 가지 갈등 구조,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들 속에서 뭔가 재편이 되고 있는데 거기에 지난해 세 나라가 굉장히 주목되죠. 인도, 일본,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조금 다른 측면이라고 보면 실제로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중국과 미국 외에 또 다른 어떤 변수들, 또 다른 우리가 new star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디냐면 인디아입니다. 이거는 중국과 인도의 연도별 세계 GDP 성장에서 차지하는 기여도를 그래프화한 건데요. 일단 파란색 그래프가 중국이고요. 빨간색 그래프가 인도입니다. 한 2022년도부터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인도 증시가 또 지난해도 가장 좋았죠. 뭐 홍콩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아시아 시장의 금융 허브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시장 value에 이제 인도가 육박을 한 겁니다. 아랫단에 있는 빨간 그래프가 인디아의 stock value를 말해주고 있죠. 홍콩은 그 사이에 좀 깔아앉고 있습니다. 예, 중국이 깔아앉는 것도 있지만 미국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그 사이를 비집고 비집고 어디선가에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이게 인디아입니다. 또 하나의 국가가 있죠. 이게 제가 명명하기로 New Star 2라고 명명했는데 이 재팬입니다. 우리 일본이 이제 항상 경기 침체다. 여기 잃어버린 20년 그러지만 실제 잃어버린 20년은 2010년 정도까지고요. 2010년도 이후부터는 물론 GDP growth가 아주 뭐 이렇게 높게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주식 시장의 랠리는 전 세계 시장의 평균 대비 굉장히 높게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국 시장이 뭐 2012년 이후에 한 45% 오를 동안 일본 니케이 225라고 하는 대표 지수는 뭐 13년 정도인가 12년 정도에 350% 올랐습니다. 전혀 다른 시장이 우리 바로 옆 나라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도 있었지만 외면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일본은 조금 더 특이한 게 최근에 특히 지난해 4월부터 해서 한 9월 정도까지 굉장히 큰 폭의 외국인 순매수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2012, 13년 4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거기에 기폭제가 된 거는 지난해 4월 달에 도쿄 Exchange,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발표한 여러 가지 주주 친화 정책인데요. 그게 보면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얘기되는 뭐 value 프로그램 같은 그런 것들이 사실 기폭제가 됐어요. 근데 이제 한국하고 지금의 한국하고 2023년 4월에 이제 재팬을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도 이걸 기폭제로 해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Korea discount를 없애줘야 됩니다. 지난해 일본은 외국인들이 몰려와서 어떻게 보면 Japan discount를 해소해 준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외국인의 이제 순매수 양상을 이제 앞으로 뭐 2월, 3월 달에 한번 보는 것으로 하죠. 제가 요 그래프는 제가 IMF에서 이제 뽑아낸 그래프인데요. 이건 어떤 그래프냐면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떻게 보면 관계가 뭐 좀 좋아진다는 시나리오에서 가장 영향을 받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라고 이제 그래프를 만든 겁니다. 사실 지금은 그 거꾸로가 돼 있죠. 미국과 중국의 갈등 관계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어서 중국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사우스 이스트 동남아시아가 안 좋고 코리아가 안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좋아진다고 하면 당연히 차이나하고 동남아시아하고 코리아가 좋아지겠죠. 근데 이 그래프에서 오른쪽에 보면 제일 상관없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인도죠. 최근의 장세 특징을 한번 잘 보시면 미국과 중국 간의 여러 가지 갈등이 2018년 이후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했지만 점점 점점 좀 가속화돼서 현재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인도, 재팬이 사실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에서 조금 떨어져 있고 어떻게 보면 수혜도 받으면서 좀 떨어져 있고 미국은 아예 떨어져 있죠.
직접적으로는 어느 나라가 수해 피해가 굉장히 변동성이 크냐? 한국과 중국입니다. 이게 최근의 장세를 가장 대변하는 그래프라고 생각해서 제가 뽑아왔습니다. 이 대목에서 제가 이제 항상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과거에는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안 해본 지가 30년이 넘었습니다. Globalization이 한 1990년부터 시작됐다고 만약에 한다면 그때부터 거의 한 20, 30년 동안 우리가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전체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사실 한 10 정도였다고 하면 그때는 뭐 전쟁이 뭐 중동에서 몇 번 일어나고 이런 거 정도죠. 근데 지금은 전쟁이 물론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고는 있지만 어떤 글로벌 공급망 재편, 국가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 때문에 각 나라의 경제적인 상황들이 굉장히 다르게 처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겪고 있고 그걸 이해하고 충분히 인식하고 있어야 현재 각 국가별 시장 상황, 주식시장 상황까지도 우리가 연결해서 캐치해낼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이 그래프를 올렸습니다. 이제 미국과 중국의 갈등, 그 다음에 인도, 재팬의 어떤 라이징 스타로 이렇게 올라온 측면, 이런 것들을 이제 리서치하면서 제가 이 용어에 조금 꽂혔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India Pacific Economic Framework입니다. 이게 이 유럽 존에 있는 뭐 경제 공동체, 미국 쪽에 있는 경제 공동체 이런 걸 떠나가지고 IPEF라고 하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경제적 프레임워크라는 것이 2023년 3월 달에 첫 발족을 하죠. 그 맨 밑에입니다. 2023년 IPEF 첫 협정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미국과 일본이 주도가 되고 미국과 일본이 주도가 되고 호주와 인도까지 겹치고 아세안과 주변국들, 일본의 주변국들, 즉 한국까지 포함이 되는 이런 어떤 그 군사적 이런 인접 국가들의 어떤 연대가 경제적인 공동체로까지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을 협정으로 이제 합의를 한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2023년 3월 달에 그냥 나온 걸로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복선들이 깔렸었어요. 그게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2006년 7년도에 아베 내각이 잠깐 그 정권을 잡은 적이 있죠. 그때 아베 총리가 취임을 하고 나서 가장 먼저 간 나라가 인도입니다. 인도 가서 국회 연설을 하는데 그 국회 연설의 핵심이 뭐냐면 두 개의 바다의 합류입니다. 즉 인도양과 태평양의 합류.
즉 일본과 인도를 잇는 그 어떤 호죠. 그 동그란 원을 어떻게 보면 경제적 공동체, 군사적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서 그때부터 노력을 한 거죠. 잠시 실각을 하고 2012년, 13년도에 아마 아베가 다시 들어서면서 그런 계획들이 굉장히 구체화됩니다. 그게 2013년도에 아베 독트린이라는 식으로 발표가 됐고 2017년도에는 직접 트럼프하고 만나서 미국과 일본이 정상이 만나서 일본의 인도 태평양 전략을 미국과 일본의 공동 외교 전략으로 추진을 하죠. 그 이후부터 사실 중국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거세집니다. 미국, 일본이 동맹 강화가 되고 아시겠지만 2018년 1월부터 해서 트럼프가 대중무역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한국에 대한 반도체 제재가 2019년도에도 일어나죠. 그 다음에 2021년도에도 이 바이든이 인도 태평양 전략부터 시작해서 트러스트 네트워크라는 것들을 만들어내서 미국, 일본, 인도, 호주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서 인도 태평양 전략을 구사하죠. 거기에 가장 수혜를 받는 나라가 현재 일본, 그 다음에 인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도나 일본을 지난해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글로벌 전략에서 빼놓고는 우리가 투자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지정학적 리스크를 또 뚫고 나오고 있고, 여기 또 핵심 의제가 되는 게 이제 이게 우리가 아는 AI로 인한 산업 재편입니다. 이게 막 섞여져 있죠. 특히나 AI는 각 국가 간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보안이 되고 안보와 관련된 기술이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고, 특히나 반도체 패권 같은 걸로 더 갈등이 치열해지고 있지만 이 산업을 통해서 더 적나라하게 지정학적 리스크가 산업 또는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globalization, deglobalization, decoupling 이런데 실제로 한국 시장에 bottom-up에서 저평가를 통한 어떤 주식을 찾아야 된다. 기업 탐방을 100번 간다. 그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도 보지 못하고 나무 밑에 풀 쪼가리 하나 정도 보는 정도예요.
지금 상황은 내가 풀쪼가리라도 숲을 보지 못하면 투자 기회가 거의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글로벌 관점에서 이런 여러 가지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는데 그 재편되는 핵심이 지정학적 리스크와 AI로 인한 산업의 재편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떤 국가는 굉장히 흥할 수가 있고 어떤 국가는 이 경쟁에서 굉장히 망가질 수가 있죠. 1990년 이후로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일본을 제쳐버린 국가로 또 기록되기도 했죠. 한 20년 가까이. 하지만 그게 또 바뀌고 바뀌고 바뀌어서 또 다른 변곡점이 온 겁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AI라고 하는 산업을 중심으로 한 재편 때문에. 그래서 일본도 변곡점, 한국도 변곡점, 미국도 변곡점인데 그 변곡점에서 수혜와 피해가 어디로 파급되는지가 사실 어떤 종목을 고르느냐보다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국가별, 산업별, 그 다음에 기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주도주도 어떤 식의 조건을 가져야 되는지도 또 더 고민을 하셔야 되고, 이게 이제 2024년도의 핵심 내용이고, 이게 주요 모니터링의 관점이 되지 않으면 계속 왜 한국은 빠지는데 일본은 오르지? 왜 중국은 빠지는데 인도는 오르지? 계속 그런 고민만 하다가 1년 허송세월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이해해 보시고 우리가 글로벌 관점에서 종목들을 찾아봐야 된다. 저희들은 국가별로 자산 배분을 미국이 한 70 정도 되고 나머지는 일본, 유럽, 미국, 중국, 한국으로 재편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일단 저희들은 전체적인 시나리오가 상고하저입니다. 적어도 상반기에 어떤 그 모멘텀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하고, 분기별로는 특히 1분기는 이제 일본을 제일 크게 보고 있고요. 인디아는 아직까지 개인들이 투자하기 조금 불편한 것들이 있어서 저희들이 상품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마무리 짓고 전략 포인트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을 팩트 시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나중에 저한테 직접 전화 주셔도 좋고 TEKTON 투자자문 홈페이지나 아니면 연락처에 전화하셔서 질문하셔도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좀 변화가 많고요. 산업적으로도 아까 말씀드렸던 SNS부터 변화가 많습니다. 저희 TEKTON 투자자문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오후 4시에 지금과 같은 웨비나를 갖고 있고, 이런 웨비나 영상들은 유튜브나 저희 홈페이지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